각 나라의 국민성을 보여주는 웃긴 유머를 알아보자. 신문기자가 미국인, 독일인, 일본인, 그리고 한국인에게 선진국이 될 수 있었던 비결을 물었다. 이에 대한 각국의 대답은 이랬다.
서부 개척 시대로 대표되는 모험심이죠.
국가의 정책을 믿고 그대로 실천하는 충성심입니다.
주어진 일을 책임감 있게 열심히 하는 근면성이죠.
그러자 옆에 있던 한국인이 짜증난 듯 한마디 쏘아붙였다. 잠깐 한눈 좀 팔고.
거 빨리빨리 묻고 빨리빨리 답합시다.
나이 많이 든 어느 튀르키예인에게 죽을 날이 왔다. 그래서 죽기 전에 그는 유언을 남기기 위해 아내를 필두로 자식들을 불러오게 했다.
임자, 어딨어?
저 여기 있어요, 영감.
저도 여기 있어요, 영감.
어, 부인이 또 있어.
첫째야.
예, 아버지.
둘째야.
예, 아버님.
셋째야.
네, 저도 여기 있습니다.
그렇게 아홉째까지 아들딸이 모두 모였다. 아홉째 자식까지 대답이 끝나자 갑자기 아버지가 놀라서 이렇게 고함을 지르는 게 아닌가. 잠깐 한눈 한 번 더 팔고.
잠깐, 너희 다 여기 있으면 가게는 누가 본단 말이냐?
소는 누가 키울 거야, 소는?
미국인이 모욕적인 신문 기사를 읽었다.
뭐? 미국인들은 소송 거는 걸 너무 좋아한다고? 참을 수 없군. 당장 소송 걸어야겠어.
러시아인이 모욕적인 신문 기사를 읽었다.
뭐? 러시아인들은 항상 술에 취해 있다고? 샹노무시키, 보드카가 어디 있더라?
일본인이 모욕적인 신문 기사를 읽었다.
뭐? 일본인들은 야한 것만 본다고? 키모이데스, 에이브이로 화 풀어야지.
튀르키예인이 모욕적인 신문 기사를 읽었다.
뭐? 튀르키예인들은 죄다 골초라고? 이거 열받네. 가만, 내가 담배갑을 어디다 뒀더라?
한국인이 모욕적인 신문 기사를 읽었다. 잠깐 한눈 또 팔고.
뭐? 한국인들은 욕을 잘한다고? 이런 시발 지랄하네.
어느 식당 테이블에 영국인, 일본인, 브라질인, 프랑스인, 북한인, 한국인이 앉아 각자 가장 행복한 순간을 이야기했다.
겨울밤, 양털 바지를 입고 벽난로 앞에서 홍차를 마실 때가 가장 행복합니다.
벚꽃이 만개한 봄날 온천에 몸을 담그고 사케 한 잔을 마실 때죠.
지중해에서 금발 미녀들과 휴가를 보내고 돌아올 때가 최고죠.
삼바 축제에서 여자들과 춤출 때가 진짜 행복이죠.
한밤중에 우리 집 문을 두드리며 열어주니 당원이란 말이지. 내게 총을 겨누면서 금철이 내래 수령동지의 명으로 체포하가서 라며 소리치지 않겠어? 그런데 금철이 에미나이는 옆집에 사는 사람이거든. 이때가 내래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어.
잠깐 한눈 또 팔고 마지막으로 한국인이 말했다.
저는 택배가 도착했다는 알림이 왔을 때가 제일 행복해요.
당신이 가장 행복한 시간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웃고 있는 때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